Lost in your eyes, under your spell. Oh, it's like we've always known it. Even though it's new, I can.
안녕하세요, 미정씨입니다. 최근 이 화분을 구매를 해서 분갈이를 했는데 분갈이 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영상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. 이 화분은 물구멍 막에 빼는 게 정말 힘들어요. 그래서 손쉽게 분갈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. 저와 똑같은 경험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화분은 장점이 아주 많은 화분입니다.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화분으로 저면관수, 벽걸이 화분, 행인 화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장점이 많은 화분입니다. 원래 이 화분은 심지가 없이 배달이 돼서 왔는데 제가 집에 있는 심지를 끼워서 지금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그냥 이 걸름망 자체를 그대로 사용을 해서 식물을 심어 봤는데 식물이 어, 이 걸름망 자체에서 저면관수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집에 있는 이 심지를 끼워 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역시 심지 역할이 대단하다는 거를 알았습니다. 이번에. 화분은 심지를 끼워서 이렇게 준비를 해 둡니다. 여기에 한량한 두 포트를 심을 거예요. 음, 이쁘다. 하늘하늘 거리는 게. 어, 한량한 심기 전에 이렇게 누렇게 변한 아이들을 정리정돈 하는 게 좋겠죠. 심고 난 후에 따듬는 것보다는 어, 심기 전에 다듬어 주는 게 좋답니다. 작년에 저희 집을, 저희 집 베란다를 빛내고 있었던 채, 로빌리아, 그리고 델피니움 이런 아이들이 원래는 <laughs> 베란다에서 영 적응을 못한다고 해야 되나? 저희 집에만 그런지 기후변화 때문인지 아, 아무튼 작년에 예쁘게 화사하게 베란다를 빛내줬던 아이들이 영 그 역할을 <laughs> 못하고 있답니다.
어, 상토가 준비되어 있고, 마른 상토에 보통은 어, 화분에다가 상토를 넣고 그 다음에 물을 넣어서 흙을 적시는데, 저는 반대로 마른 상토에 물을 적셔 가지고 화분에 넣을 거예요. 이 화분은 이렇게 해야지 어, 물구멍 자체 때문에 물구멍 빼기가 힘들어 가지고 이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이렇게 사용을 해 봤는데, 음, 이렇게 손으로 꼭 자, 꼭 짰을 때 한 방울 두 방울 물이 떨어질 정도의 그 흙을 적신다고 보면 됩니다. 젖은 상토를 화분에다가 넣을 거예요. 그런데 이 상토를 밑부분에 깔 때 두껍게 깔지 말고 한 요 정도로 얇게 밑에 깔아주는 게 좋답니다. 포트에 담긴 한련한 역시 미리 물에다가 적셔 놓은 상태이고, 물구멍이 막혀 있기 때문에 흙도 촉촉하게 했고 포트에 담긴 한량한 흙 역시 촉촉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. 이 아이 역시 촉촉하게 적셔 놓은 상태이고 따로 뿌리 정리하지 않고 그대로 심을 거예요. 이 상태로 그대로. 이미 젖어 있는 상토를 화분에 골고루 넣어주세요. 골고루 넣으면서 음, 손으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다지듯이, 그리고 공기층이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, 흙을 넣고 또 한번 다져주고 흙을 넣고 또 한번 꾹꾹 다져주고 이렇게 하면 공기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일반적으로 마른 흙에 우리가 식물을 심을 때에 충분히 물을 주라고 하는 이유도 공기층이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음, 지금 이 화분은 물구멍이 막혀 있어서 물을 줄 수 없는, 충분히 물을 줄 수 없고 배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손으로 꼭꼭 눌러 주셔야 합니다. 분갈이는 다 끝났는데 이렇게 겉면에, 화분 겉면에 흙이 너무 지저분하게 많이 묻어 있어 가지고 샤워기 호스로 화분 안쪽으로는 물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겉면만 흙을 씻어낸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조심스럽게 겉면으로만 물이 닿도록 해주세요. 안으로는 최대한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게 좋답니다. 최대한 조심해서 살살살살 이렇게 흙을 털어주시기 바랍니다. S자 모양의 고리도 함께 오는데 이 화분이 정말 다양하게 활용도가 좋은 화분이고요. 어, 좁은 공간, 특히나 이렇게 창틀 같은 경우 그런데도 얘가 딱 맞게 올라가 있어 가지고 인테리어 하기에도 인테리어, 어, 하는 소품으로도 저격인 것 같아요. 화분도 이렇게 생김새도 라틴 바구니처럼 이렇게 플라스틱이지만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 가지고 인테리어 효과도 좋답니다.